짜자잔. 아, 이 장면 영화의 터닝 포인트가 아니었나 싶거든요. 네, 캡틴 에이헵. 네, 어떤 장면입니까? 캡틴 하. <laughs>
어, 일단 얼굴이 많이 부었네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전날 뭘 드셨나요? <laughs>
어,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한번. 아, 이게 마쿠스한테 총 맞기 바로 직전의 장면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영화의 한 반 지점에 한 사십 분 정도 지점에서 이제 제가 이렇게 큰 부상을 입게 됐는데 이제 알고 봤더니 의족 설정이었던 거죠.
네.
네, 그래서 이 영화를 액션 영화로 생각하시고 영화 찾으셨, 보셨을 때 어, 벌써 저렇게 앉으면 안 되는데라고 아마 생각들을 하셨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laughs>
네.
그랬죠. 네.
이, 그쵸.
<laughs>
근데 이 영화를 액션 영화라고 설명을 드리는 것은 좀 무리인 것 같아요. 네.
음.
이 둘이 손을 잡고 그 공간 안에서 어, 버티고 탈출하는 것에 드라마는 포커싱이 돼 있기 때문에 아마도 그 지점을 생각하시고 영화를 관람을 하시면 아마도 훨씬 더 재밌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동료였던 마쿠스의 배신과 에이헵의 비밀이 밝혀지는 장면이었습니다. 기억나시죠? 네.
그 마쿠스 역할 맡은 그 친구가 케빈 듀란드라는 그 칠십오 년생 형님이신데 <laughs> 네, 그 형수님이 한국 분이세요.
네. 네네. 네. 네. <laughs> 굳이 나이까지. 아, 진짜요?
네, 그러니까 그분은 캐나다 출신인데 이제 엘에이 와서 살고 있는데 장모님 장인어른이랑 같이 살고 있어요.
<gasps> 와.
네, 그래서 한국 식당을 같이 한다 그러더라고요.
아. 어, 그러니까 영화 보는 내내 뭔가 이게 우리나라 영화가 맞나? 함과 동시에 어, 약간 한국 정서도 곳곳에 묻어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한국 문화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잘 알고 있더라고요.
<gasps> 그랬군요.
뭐 또 다른 얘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은 여기 나오는 모든 배우들이 이제 밥차를 준비를 하는데 이제 서양식으로 준비를 했는데.
네. 네.